자, 지금부터 다시 우리 집 모퉁이에서 대문 앞입니다. 우리 집 대문 앞에서 다시 왼쪽으로 동네 동네 한 가운데로 어, 진입을, 동네 한 가운데로 나가는 곳으로 가겠습니다. 좌회전에서. 자, 왼쪽은 우리 집 담벼락이고요. 아래, 아래 마당 담벼락입니다. 오른쪽은 구옥렬이 집입니다. 구옥렬이 형 집이고, 왼쪽으로 어, 들어가는 골목으로 가면은 박봉기 씨 집이 있고요. 자, 오른쪽에 돌아가신 우리 아버님 친구였던 조팔천 씨 댁입니다. 오른쪽 조팔천 씨. 자, 여기서 이제 에, 골목, 오른쪽 골목이, 골목이 있는데요. 이 골목으로 들어가면 옛날에 조영묵 씨 아들 조승남 씨 댁입니다. 조승남. 네, 왼쪽에 대문은 옛날에 정음양반이었던 김, 지금 현재 대책위원장 김병구 씨 집입니다. 지금은 다른 사람이 살고 있네요. 자, 이제 동네 한가운데가 지금 어, 어, 식당 주차장으로 되고 있구만요. 넓으실이라는 식당이 굉장히 지금 잘 되고 있습니다. 오른쪽에는 이제 김광태 씨 집이고, 오른쪽은 김광태 씨 집이고, 근데 아마 팔렸겠죠. 그리고 이 차 있는 그 골목 쪽으로는 어, 옛날에 김병 뭐 집이었는데 잘 모르겠네요. 예, 어, 맞은편에는 이도남 씨 댁입니다. 옛날에 구루마도 굽고 그랬습니다. 동네에서. 자, 오른쪽 집은 이름이 생각이 안 나는군요. 어, 맞은편에 옛날에 만조씨라고 김만조씨 댁입니다. 맞은편에. 아, 여기 삼거리가 나오는데요. 여기에서 이제 우회전을 해서 반드시 가면은 우리 뒤에 선산 가는 길이 나오고, 어, 오른쪽 대문 쪽에는 이 김관태 대부님 댁이겠네요. 자, 여기서 좌회전해서 동네 앞으로 나가 보겠습니다. 과거에 에, 여기까지가 상대였습니다. 상대, 상대. 김만조씨 집 여기까지는 상대였습니다.
지금 제가 우리 대촌, 대촌 상대를, 상대부락을 한 바퀴 돌았습니다. 잉 돌아봤는데요. 이 집에서는 과거에 하대, 하대, 대촌 하대였습니다만은 하대, 하대 중에 몇 가구 남, 몇 가구만 남아있고, 어, 어, 앞에는 이제 도로가 나오면은 거기는 첨단 일 지구 때 다 수용됐던 지역입니다. 자, 여기에서, 어, 우리 주암초등학교가 과거에 있었던 지역 앞으로, 어, 주암초등학교 있었던 곳 앞으로 지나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과거에 에, 우리 대촌부락 옆에 주암초등학교가 있었습니다만 광주 주암초등학교 제가 십이 회 졸업생입니다. 지금은 주암초등학교가 없어졌습니다. 첨단 일 지구 개발 때 주암초등학교가 없어져 가지고 이제 바우정이 앞에 보이네요. 우리 김삼현 후배가 운영하는 식당입니다. 김삼현. 여기 가면 이제 과기원 가는 길이고요. 은혜학교 가는 길입니다. 에, 오른쪽으로 과거에 우리 주암초등학교가 있었습니다. 지금은 뭐 근로복지공단으로 이렇게 들어서 가지고, 어, 물론 이것도 이제 이번에 삼 지구에 삼 지구 개발 때, 첨단 삼 지구 개발 때 다 수용이 되겠습니다. 자, 이 오른쪽 언덕 위로 올라가는 길은 에, 우리 에, 할아버지, 할머니, 아버지, 형님들이 계시는 선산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선산으로 올라가는 길입니다. 한번 언덕을 올라가 보겠습니다. 샤샤, 참, 에, 지대가 좀 높군요.
약 오백 미터 앞 시속 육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
언덕길입니다. 아, 여기 뭐 대원 장례식장이 들어서 가지고 있는데요.
어린이 보호 구간입니다.
여기도 뭐 수용되겠죠. 여기서 쭉 한 일 킬로미터 정도 가면은 저희 선산이 나옵니다만은 우리 선산은 다음 기회에 한번 둘러보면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.